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무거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은퇴 후 행복과 불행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한 내담자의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63세 김 선생님은 대기업에서 30년 넘게 근무하시다 5년 전 희망퇴직으로 회사를 나오셨습니다. 퇴직금으로 평생 꿈꾸던 사업을 시작했지만 3년 만에 모든 자금이 바닥났고 결국 개인회생을 신청하셨습니다. 지금은 가족과 떨어져 고시원에서 지내며 공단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제가 잘못한 게 뭐죠? 난 그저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이 질문 앞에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분의 삶이 특별한 예외가 아니라 너무나 많은 은퇴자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노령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국가임에도 은퇴 준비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행복해지는 게 자연스러운 일일까요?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40대가 인생의 저점이고 그 이후로는 행복도가 계속 올라갑니다. 브라질, 덴마크, 일본 등 많은 나라에서 60대, 70대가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다릅니다. 10대에 가장 행복하고 나이가 들수록 불행해지는 유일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저는 20년 넘게 재무 상담을 해오면서 수많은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께 은퇴 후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와 반드시 해야 할 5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도 노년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첫째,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 충분한 여유 없이 자녀에게 사전 증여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산이 진정한 부자 수준이 아니라면 노후 준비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녀에게 미리 재산을 증여하는 건 위험합니다. 자녀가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일 경우 더 조심해야 합니다. 증여 후 정작 본인은 노후의 자녀들 눈치를 보며 생활비를 쓰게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아직 기회가 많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 우리에게는 새로운 부를 창출할 기회가 제한적입니다. 자녀 사랑은 이해하지만 자신의 노후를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2. 과도한 자녀 교육비와 결혼 지원은 삼가하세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 해외 유학이나 사교육에 거액을 투자하십니다.
또한 자녀 결혼 시 적어도 전세 비용은 마련해줘야지라는 생각으로 노후 자금을 지출하곤 합니다. 일본의 사례를 보면 자녀에게 과도하게 투자한 부모들이 은퇴 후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들은 살 길이 있지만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만이 책임질 수 있습니다. 3. 준비 없이 조기 은퇴하지 마세요. 회사에서의 스트레스와 압박 때문에 충분한 준비 없이 조기 은퇴를 결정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은퇴는 더 큰 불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과거에 준비 없이 조기 은퇴를 했다가 인생의 바닥까지 경험했습니다. 은퇴는 결코 끝이 아니라 인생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충분한 준비 없이 결정하면 안 됩니다. 4. 은퇴 자금으로 주식 투자에 뛰어들지 마세요. 가끔 뉴스에서 주식으로 큰 돈을 번 은퇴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주식 투자로 원금조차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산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은퇴 자금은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5. 준비 없이 창업하지 마세요. 퇴직금이나 대출로 창업을 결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중소기업청 통계에 따르면 은퇴자의 70%가 창업 후 3년 내에 문을 닫고 5년 후에는 90%가 실패합니다. 창업은 99명이 망하고 1명이 성공하는 생존 게임과 같습니다. 충분한 경험과 준비 없이 뛰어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은퇴 후 반드시 해야 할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주거비를 과감히 낮추세요. 은퇴 시점에서는 자녀들이 독립하기 때문에 큰 집이 필요 없습니다. 자녀 교육을 위해 살던 학군 좋은 지역에서 더 저렴한 지역으로 이사를 고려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체면 때문에 또는 자녀나 손주들이 방문할 때를 대비해 큰 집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1년에 몇 번 없는 방문을 위해 높은 주거비를 계속 부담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2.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세요. 주거 downsizing으로 생긴 여유 자금으로 안정적인 수입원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대 수입이나 배당금 등 일하지 않아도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확보하세요. 나이가 들면 건강 문제로 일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이런 상황에서도 생활의 안정을 보장해 줍니다. 3. 평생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준비하세요. 경제적 이유로든 삶의 보람을 위해서든 평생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돈을 들이지 않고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 활동이면 더욱 좋습니다. 직장 생활 중에도 틈틈이 준비하면 은퇴 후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더라도 아침에 일어나 갈 곳이 없는 삶은 고독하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가 있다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4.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 앞서 소개한 사례들에서 보듯이 건강 악화는 은퇴 후의 삶을 급격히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30, 40대에는 크게 느끼지 못하던 건강 문제가 5, 60대에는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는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이 곧 자산임을 명심하세요. 5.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세요. 행복학자들에 따르면 인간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인간관계입니다. 배우자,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소중히 가꾸는 것이 행복한 노년을 위한 열쇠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3명만 있어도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인간관계를 넓히고 깊게 유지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여러분도 행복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어떠셨나요? 저는 우리 모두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를 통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5가지를 피하고 해야 할 5가지를 실천한다면 우리 모두 행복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 은퇴 준비와 행복한 노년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정보들을 계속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미래가 더 밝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행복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